우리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역사가 2005년도부터 거슬러 올라갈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한 3년 전에 이제 이름을 바꿨습니다. 2005년도에 SPL 성공 아카데미 과거 역사를 잠깐 보시라는 의미에서 여기에 이 자료가 이제 15, 한 16년, 17년 SPL 성공 아카데미로 진행을 해오다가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로 이름을 바꾸면서 다시 일기를 시작해서 이번에 10기가 되는 거예요. 참고로 좀 보시라는 거 있고요. 우리가 매번 매주 오실 때마다 우리가 신앙독을 한 두 개씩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날이니까 청춘이란 시 하나만 잠깐 신앙독으로 이따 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제가 오늘 역사는 2005년도부터 아카데미지만은 이게 97년 2월 21일자 신문이 있어요. 참고로 제가 어떤 사람이다 하는 거, 제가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1996년도부터 이 일을 해왔습니다. 그 관련된 내용이니까 글씨가 읽을만 할 겁니다. 그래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우리 교육 시스템이 다 나와 있으니까 참고로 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순서지하고 그 다음에 우리 10기의 스케줄, 오늘 전체 흐름도 들어가는 더 보겠지만 그 제 속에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참고로 보시면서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 오신 분은 이제 우선 결정을 하든 안 하든 저희가 하게 되면 이제 이걸 좀 써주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누가 다 받으셨죠? 자, 준비 다 됐나요? 누가 빠졌죠? 지금 여기 어디 갔죠? 아, 자, 그러네. 그럼 오승호 씨하고 저기 김영태 씨가 오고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3명 되겠습니다. 자, 시작합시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1톤의 생각보다 1g의 실천을 중요시하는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10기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9기의 회장을 맡고 있는 김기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박수를 많이 치게 해서 죄송합니다. 네, 지금으로부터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10기 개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박수!
예, 저희 사회자가 인사가 좀 있는데요. 인사 말씀을 좀 드리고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예, 저는 와서 얼마나 그 뭐랄까 포부도 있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체계적이지 않고 또 실천을 하지 않으면은 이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근데 제가 와보니까 너무 우리 원장님이 마음이 따뜻해요. 가슴이 따뜻하신 분이어가지고 학생들이 다 그렇게 따뜻하신 분으로 오더라고요. 선을 사모하신 분들, 또 정직을 사모하신 분들, 배우고자 하신 분들 좋습니다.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워야 합니다. 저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코로나로 조금 하지만은 그와 상관없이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배우고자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예, 성공과 행복을 추구하며 인생 설계를 해주는 김종수 성공 아카데미, 예, 이곳에 여러분 오신 것을 참으로 감사하고 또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개사 및 참석 소개를 우리 김종수 대표님께서 나오셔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우리는 그 가족 같은 분위기입니다. 그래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오늘 다 한 분씩 나와서 자기 소개하는 시간을 잠시 후에 다 갖도록 하고요. 제가 우선 한 분 한 분 어떤 분이 오셨는지 그래도 이렇게 제가 대신 소개를 좀 하고, 오늘 첫날 일단 오리엔테이션 뒤에 다시 다 구체적인 건 하도록 하고 몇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아카데미의 지도교수 역할을 하시면서 매주 여러분과 함께 한자를 통해서 또 삶의 지혜를 주시면서 늘 옆에서 큰 어른으로 자리를 해주실 겁니다. 우리 윤장영 지도교수님 맨 뒤.